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에서 충남대와 한밭대 등 대전지역 국립대 경쟁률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재수생들의 의약학계열 지원이 늘었고 면접 없이 학생부만으로 뽑는 전형에 수험생들이 몰렸습니다.
의약학계열 지원율 증가와 수험생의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 신설된 학생부 종합 서류 전형에 대한 지원율 증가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정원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수시로 뽑는 대전권 사립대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우송대가 육 점 육 대 일, 건양대가 오 점 일 대 일을 기록했고 배재대와 목원대, 한남대는 오 대 일을 넘지 못하는 등 모두 지난해보다 하락했습니다. 수험생들의 수시 중도 탈락률을 고려할 때 경쟁률이 오 대 일을 넘지 못하는 학과는 미달 가능성도 있습니다.
서울 주요 대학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 학생들을 뽑다 보니까 그 N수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그런 수시보다는 정시 쪽으로.
반면 수도권과 가까운 천안 아산지역 사립대 경쟁률은 상승해 대조를 보였습니다. 단국대가 십이 점 오 대 일, 순천향대 칠 대 일, 백석대가 육 대 일을 기록했는데 반도체 등 첨단 학과가 경쟁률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어, 미래 먹거리라고 이제 인식이 되다 보니까 고등학생들이 이제 지원하는 것도 지원율도 상당히 작년에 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수능은 주로 정시에 지원하는 졸업생 지원율이 이십칠 년 만에 삼십 퍼센트를 넘어 수시에 치중해온 지역대학들의 신입생 유치 경쟁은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